안녕하세요. 바른회계입니다. 세금 공제에 관한 새로운 국세청 ATO 규정으로 세금을 더 절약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이티오에서 티디 이천이십사를 발표하면서 재정 자문 비용에 대한 세금 공제에 대한 내용을 명확히 했습니다. 중요한 내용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등록된 세무사에게 받은 세무 관련 자문에 대한 수수료는 공제 대상입니다. 하지만 투자 구조 설정과 같은 초기 재무 설계 비용은 자본적 지출이기 때문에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소득 창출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지속적인 자문은 어떨까요? 공제 가능합니다. 공제는 소득 창출 또는 과세 소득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어야 합니다. 서비스가 혼합된 경우 소득 관련 부분만 공제됩니다. 투자 관리 자문도 공제 대상입니다. 하지만 역시 초기 설정 비용은 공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투자 사업을 운영하거나 연금 펀드에서 비용을 지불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공제 혜택을 제대로 받으려면 회계사나 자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바른회계법인에 문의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